안녕하세요. 오늘은 kingjames 성경을 통해 다니엘서 9장의 70주간 예언을 살펴보며 이미 성취된 69주와 아직 남아있는 마지막 한 주, 곧 7년 환란에 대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예언이 어떻게 2025년이라는 현 시점과 연결될 수 있는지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마지막 때를 향한 시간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다니엘서에서 말하는 한 주간, 한 이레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서 한 주간은 7일이 아니라 7년으로 계산됩니다. 그리고 이때 1년은 우리가 아는 365일이 아니라 성경적으로는 360일입니다. 그 근거를 두 가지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창세기 노아의 홍수 기록입니다. 홍수가 시작되었다고 기록된 창세기 7장 11절의 둘째 달 17일과 방주가 머문 일곱째 달 17일, 즉 창세기 8장 4절의 기록을 보면 이 기간을 150일이라고 기록합니다. 즉 정확히 5개월은 150일이 흘렀고 한 달은 30일, 12개월은 360일로 계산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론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의 예언의 구조입니다. 다니엘서 7장 25절에는 환난의 절반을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곧 3년 반으로 기록합니다. 요한계시록 11장 2절에서는 같은 기간을 42개월이라 하고 요한계시록 11장 3절과 12장 6절에는 1260일로 기록합니다. 즉 3년 반은 42개월 그리고 1260일로 이 기록들을 보면 1년을 360일로 계산한 것을 알 수 있고 다니엘서의 70주간 예언은 한 주간은 7년 그리고 1년은 360일로 계산하면 정확히 맞아떨어집니다. 그렇다면 다니엘서 70주간 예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9장 24절에서 26절, 너의 백성과 너의 거룩한 도성 위에 70주간이 확정되었으니 이는 불법을 끝내고자 함이요 죄들을 종결시키고자 함이요 죄악에 대하여 화해를 이루고자 함이요 영원한 의를 가져오고자 함이요 현시와 예언을 완전히 봉인하고자 함이요 지극히 거룩하신 분께 기름을 붓고자 함이라.
그러므로 알고 이해하라. 즉 예루살렘을 재건하고 건축하라는 명령이 나가는 때부터 통치자인 메시아에 이를 때까지 7주간과 62주간이 있으리라. 실로 곤경의 때들에 그 거리와 그 성벽이 다시 건축되리라. 그리하여 62주간 후에 메시아가 끊어질 것이나 자신 때문에 끊어지는 것은 아니니라. 그리고 장차 올 통치자의 백성이 그 도성과 그 성소를 멸하리라. 그리고 그것의 끝에는 한 홍수가 있을 것이요 그 전쟁의 끝에 이르기까지 황량함들이 확정되리라. 70주 곧 490년 가운데 69주 483년은 이미 역사 속에서 성취되었습니다. 25절에 기록된 예루살렘을 재건하고 건축하라는 명령이 나가는 때, 즉 느헤미야기 2장 1절에 기록된 BC 445년 아닥사스다 왕의 칙령으로부터 통치자인 메시아에 이를 때, 즉 AD 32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정확히 483년으로 말씀에 기록된 예언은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마지막 한 주, 곧 7년은 아직 성취되지 않았으며 이것이 바로 미래의 7년 환란입니다. 7년 환란은 2520일과 2550일 두 기간 구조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7년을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누어 각각 1260일로 기록합니다. 요한계시록 11장 3절, 두 증인은 1260일 동안 예언합니다. 요한계시록 11장 2절, 거룩한 성은 42개월 동안 짓밟힙니다. 요한계시록 12장 6절, 여인은 광야에서 1260일 동안 보호를 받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4절, 같은 기간을 한때, 두때, 반때로도 표현합니다. 요한계시록 13장 5절에는 짐승에게 42개월의 권세가 주어집니다. 따라서 전반부 1260일과 후반부 1260일을 합하면 2520일이며 성경적 1년을 360일로 볼 때 7년에 해당합니다. 다니엘서 12장은 환란 후반부를 1290일로 확장합니다. 다니엘서 12장 11절과 12절에 기록되어 있으며 또한 1335일까지 이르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일부에서는 추가된 45일을 마태복음 25장의 양과 염소의 심판과 연결해 해석하기도 합니다.
구조로 보면 전반부 1260일과 후반부 1290일을 합해 2550일이며 그레고리력 365일 기준으로도 약 6.9, 7년에 해당합니다. 정리하면 유대인 중심 계산은 2520일, 다니엘서 12장을 반영한 확장 계산은 2550일로 볼 수 있으며 두 구조 모두 7년 환란의 본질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제 7대 절기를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봄 절기 4가지는 예수님의 초림과 맞물려 의미가 드러났고, 가을 절기 3가지는 앞으로의 사건과 연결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유월절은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는다는 메시지가 중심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서 희생하심과 연결해 볼 수 있습니다. 무교절은 누룩 없는 빵, 죄 없음을 상징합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장사되신 사건과 맞물려 이해됩니다. 초실절은 첫 수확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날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로 나타난다는 점과 이어집니다. 오순절은 첫 추수의 감사절기입니다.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교회가 시작되었다는 흐름과 연결됩니다. 나머지 세 가을 절기는 나팔절과 대속죄일, 그리고 장막절입니다. 나팔절은 나팔소리로 회집을 알리는 절기입니다. 마지막 나팔과 함께 있을 휴거 혹은 이스라엘의 회복 신호와 연결해 해석하는 전통이 있습니다. 대속죄일은 온 백성의 죄가 속해지는 날입니다. 7년 환란의 종료 지점, 주님의 재림과 이스라엘의 민족적 회개와 맞닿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장막절은 광야에서 장막으로 지내며 하나님과 동행을 기뻐하는 절기입니다. 천년 왕국과 더 나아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신다는 영원한 나라의 비전과 이어집니다. 놀라운 것은 역사 속에서 나팔절 시작일, 7년 뒤 대속죄일이 정확히 2550일로 맞아떨어지는 시기는 1948년 이스라엘 독립 이후 단 6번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2550일의 주기의 마지막인 2025년 9월 23일에서 4일 나팔절부터 2032년 9월 15일의 대속죄일까지 단 한 번이 남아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우연이라 보기 어렵고 성경적 패턴과 절기의 성취가 우리 시대와 맞닿아 있음을 보여줍니다.
많은 분들이 마태복음 24장 36절의 말씀을 통해 그 날과 그 시간을 분별하려는 시도 자체를 위험하고 건강하지 못하다고 우려하십니다. 그리고 저는 그 우려를 존중합니다. 주님께서는 그 날과 그 시각은 아무도 모른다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어지는 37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만 노아의 날들이 그러하였던 것 같이 인자가 오는 것 역시 그러할 것이라. 즉, 정확한 시각은 알 수 없지만 노아의 날들과 같은 양상을 통해 시대를 분별하라는 메시지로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은 노아에게 때를 직접 알려주셨습니다. 창세기 7장 4절에서 5절. 이는 앞으로 7일 뒤에 40일 낮과 40일 밤 동안 내가 땅 위에 비가 오게 할 것이기 때문이라. 그리하여 나는 내가 만든 모든 생물을 저마다 땅의 표면에서 멸망시켜 없애겠노라. 그리하여 노아가 주께서 자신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대로 실행하였더라. 또한 바울은 주의 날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절에서 4절. 이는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그렇게 오는 것을 너희 자신이 완전히 알고 있기 때문이라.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평안하고 안전하다 할 그때 갑작스러운 멸망이 그들에게 임하기 때문이니 아이를 가진 여자에게 산고가 임하는 것과 같으니라. 그런즉 그들은 벗어나지 못하리라. 그러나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 속에 있지 아니하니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를 엄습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라. 즉 세상에는 도둑같이 임하지만 빛의 자녀들에게는 그렇게 엄습하지 못한다는 약속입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17장에서 노아와 롯의 날을 함께 상기시키십니다. 누가복음 17장 26절에서 28절. 그런즉 노아의 날들에 있었던 것과 같이 인자의 날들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 안으로 들어가고 홍수가 들이쳐서 그들 모두가 멸망한 그날까지도 그들은 먹었고 그들은 마셨으며 그들은 아내들에게 장가들었고 그들은 시집갔도다. 마찬가지로 롯의 날들에도 있었던 것과 같이 그들은 먹었고 그들은 마셨으며 그들은 사들였고 그들은 팔았으며 그들은 심었고 그들은 건축하였도다. 그러나 롯이 소돔에서 나간 바로 그날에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비오듯 내렸고 그들 모두를 멸하였느니라.
하나님은 롯에게 구체적인 경고와 인도를 주셨습니다. 창세기 19장 12절. 그리고 그 남자들이 롯에게 말하였더라. 여기에 너 말고 누가 더 있느냐? 사위와 너의 아들들과 너의 딸들과 이 도시 안에 너에게 속한 자는 누구든지 그들을 이 장소에서 데리고 나가라. 또한 엘리야가 하늘로 들려 올라가는 날 엘리사와 그 외 선지자들은 그 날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어떻게 알고 있었을까요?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께서는 빛의 자녀들에게 그 날이 도둑같이 엄습하지 않도록 하신다는 말씀도 기록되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특정 날짜를 고정해 삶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태도는 바람직하지 않지만 때를 깨달음에도 매일을 신실하고 성실히 주께 하듯 살아가며 주님의 다시 오심을 깨어 준비하는 것이 성도의 바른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 날과 그 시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깨어있는 자들은 시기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서의 69주는 이미 성취되었고 마지막 한 주, 곧 7년 환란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현 시점 2025년에서 32년에 2550일의 주기는 성경적 시간표와 절기의 성취와 공교롭게도 일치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깨어 준비된 삶을 살며 믿지 않는 이들에게 열심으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환란 전에 주님께서 우리를 공중으로 부르실 휴거의 소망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완전한 믿음으로 기다려야 합니다. 물론 그때를 모르거나 깨닫지 못한다고 해서 휴거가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라면 누구나 환란 전 공중으로 붙들려 올라갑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24장 44절에서 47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역시 준비하고 있으라. 이는 너희가 생각하지 않은 그러한 시각에 인자가 오기 때문이라. 그렇다면 그의 소유주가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적합한 시기에 주기 위하여 자기 집안을 다스리는 자로 삼은 신실하고 지혜로운 종이 누구냐? 그가 올 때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을 자신의 소유주가 발견할 그 종은 복되도다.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가 그 종을 자신의 모든 소유물들을 다스리는 자로 삼으리라. 아멘. 우리 모두 매일매일 예수님 다시 오심을 깨어 준비하여 모든 소유물들을 다스리는 자가 되는 놀라운 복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혹 이번 나팔절에 예수님이 오시지 않더라도 2025년 어느 때라도 주님께서 오셔도 이상하지 않을 마지막 때를 살고 있음을 기억하시고 주님 앞에 참 잘하였다 칭찬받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구합니다. 이 채널은 kingjames 성경을 기반으로 마지막 시대를 살아갈 성도들을 위한 말씀 매뉴얼 이오삼이 매뉴얼입니다.